반갑습니다. 일반 이 단 김호명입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는 교법 실천으로 우리 모두 개벽 성자가 됩시다입니다. 십 년 넘게 시장 장돌뱅이 생활을 하다 보니 머리 쓰는 일은 정말 힘듭니다. 강연 원고를 쓰는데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한 십 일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원고, 원고 쓰고 주경야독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 두 시에 일어나서 또 강연 원고를 읽어보니까 또 마음에 안 들어서 여섯 시까지 수정하다가 아이고 머리가 잠을 며칠 동안 못 잤더니 머리가 멍해갖고 도저히 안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어, 어제 썼던 가-, 강연 원고를 갖고 오늘 다시 하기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laughs> 음. 제 머릿속에는 멸치, 김 이런 것들밖에 없는데 머리를 쥐어 짜봐, 짜봐야 뭐가 나오겠습니까? 옆에서 여운교도가 두 번 강연했다간 사람 죽겠다고 합니다. 육체 노동하는 사람이 일도 바쁜데 잠도 못, 못 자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핀잔을 줍니다. 그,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교수님 앞에서 강연하는데, 어? 대충 하고 내려오면 되겠냐고. 그랬더니 지, 집사람이 그래서 내가 원불교 안 나가는 거야. 그래. <laughs> 원불교가 사람 잡습니다. 교수님들 원불교가, 사, 원불교가 사람 잡는 거 맞죠? 사실 원불교가 사람 잡는 게 아니라 사람 만듭니다. 아남교당, 아남교당에서 십 년간 마음공부를 통하여 얻은 수확이 적지 않습니다. 첫째, 삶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행복해졌습니다. 매일매일 교법의 은혜가 충만함을 느낍니다. 삶은 고락상반이라고 하였는데 제 삶을 보면 고가 오, 오이고 낙이 구십오쯤 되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다른 거 없습니다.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자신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첫째, 사물을 긍정적으로 봐야 합니다. 예전에 저는 아주 부정적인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긍정의 화신이 되어버렸습니다. 말도 항상 긍정적으로 하고 생각도 항상 긍정적으로 합니다. 어, 누가 장사 안 돼서 어떡하냐고 물으면 저는, 저는 장사가 안 되면 몸뚱아리가 편해서 좋고 장사가 잘 되면 돈, 돈 많이 벌어서 좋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겨울에 추워서 어떻게 장사하냐고 물으면 저는 추위 같은 거 안 탑니다. 겨울에는 추워서 좋고 여름, 여름에는 더워서 좋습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우리 애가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집에서 놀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어, 아들 어느 대학에 가냐고 물어보면 우리 대학은 못, 못 갔는데 그래도 애가 엄마 닮아서 사람 됨됨이는 괜찮아요. 그러고 답변합니다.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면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면 마음이 무겁고 괴롭, 괴롭습니다. 사람을 이해 못하면 마음이 답답하고 사람을 이해하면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시원합니다. 행복은 사실 조건에 따라 좌우되는 게 아니고 마음 적용에 달려 있습니다. 일체 유심조입니다. 일체가 모두 마음이 짓는 바입니다. 교도님들이 사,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는지 부, 어, 부정적으로 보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똥이 오물입니까? 비료입니까? 아, <laughs> 다 사물 긍정적으로 보시네. 다, 다들 다 행복해, 행복해 보입니다. 음. 교, 어, 아, 우리 집사람 이거 써줬는데 너무 작게 써서 글이 잘 안 보여. <laughs> 오물이라고 답하시면 사물을 부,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고 비료라고 답하시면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사실 똥은 단지 똥입니다. 오물도 비료도 아닙니다. 조건에 따라 오물도 되고 비료도 되는 것입니다. 사물을 있는 그대로 여실히 보면 부처고 사물을 보고 한 생각 일으키면 범부중생입니다. 부, 부처는 뱀을 길쭉하고 피부가 매끄러운 파충류로 보지만 범부중생을 범을 사악하고 징그러운 파충류라고 한 생각 일으켜 분별해서 봅니다. 우리가 부처처럼 범, 뱀을, 뱀을 읽는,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다면 저놈 잡아서 뱀탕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라고 긍정적으로 보는 게 낫습니다. 둘째, 행복해지기 위해선 사연의 은혜를 알아, 알아서 본, 보은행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뗄래야 뗄 수 없는 은혜로운 관계, 관계 속에서 서로 돕고 살아갑니다. 음식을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고 손님이 없으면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멸치 장사입니다. 제 앞에 멸치가, 멸치가 있습니다. 멸치하고 나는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laughs> 아, 진짜, <laughs> 진짜 잘하시네. 멸치를 먹으면 멸치, 멸치는 제 몸의 일부가 됩니다. 멸치와 저는 둘이 아닌 하나입니다. 우리는 모두 뗄래, 아, 이거 뭐 어디까지 했지? 아이고, 아이고.
이처럼 나 아닌 것들이 내 삶을 지탱해 주니까 나 아닌 것과 나는 둘이 아닙니다. 이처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사니까 자기 불공하는 것처럼 모든 대상에 처처불상 사사불공해야 합니다. 아남교당 교도님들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시죠? 네. <laughs> 멸치 드시면서 아이고 멸치 부처님 제 몸의 일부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시죠? <laughs> 예전에는 나와 내가 나와 내가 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항상 나라는 존재만 붙잡고 살면, 살아서 삶이 괴로웠습니다. 남을 위해서 사는 삶은 후회가 없고 행복합니다. 이 이치를 깨닫고 전 늘 주위에 있는 인연들을 챙기고 도우려고 노력합니다. 십 년간의 마음공부를 통하여 얻은 두 번째 수확은 장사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 불법을 배우는 것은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입니다. 생활에 불법이 적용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상인들이 장사 안 되고 아우성인데 저는, 저는 아남교당에서 배운 불법을 적용하고 활용해, 활용해 근 십일 년 동안 매년 평균 오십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수행의 표본을 삼아 저, 어, 정, 정진적공, 정진적공한 결과라고 하기보다는 먹고 살기 위해서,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 불, 불법을 써먹다 보니 자연스럽게 얻어진 결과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원인 중에 하나는 인사불공에 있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수백 명의 인연을 접하는데 만나는 인연마다 먼저 반갑게 인사를 건넵니다. 인사하는 게 몸에 배서 돈 떼먹은 사람, 사람한테도 마주치면 자동 반사적으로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우리 옆집 가게 사장님은 절대 먼저 아는 채, 아는 체를 안 하는 분인데 전 그러던 말던 수행 삼아 십 년 동안 한결같이 먼저 인사를 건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를 통해 자타 간의 벽을 허물고 기운을 터 상생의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사는 타인에 대한 존, 존경이자 배려입니다. 우리 모두 인사 잘합시다. 음, 네. 또 인사의 공덕도 적지 않습니다. 저에게 인사를 받은 많은 주변 상인들이 건엄을 찾는, 찾는 손님을, 손님을 소개시켜줘 거래처가 많이 생겼습니다. 또 인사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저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 하루를 즐겁게 시작, 시작한다고 칭찬을 합니다. 저도 그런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 맑은 기운으로 더 많은 손님을 맞이할 수 있게 돼 매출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 사원보인이자 자리이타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원인은 거래처 불공에 있습니다. 저희 가게의 주 판매처는 시장 내 건어물 소매상들입니다. 이분들을 통하여 많은 매출을 올리지만 힘든 적도 적지 않습니다. 이분들의 비위를 다 맞춰주, 맞추려면 큰 바다가 돼서 똥물, 오줌물 다 받아내야 합니다. 그 중에 몇몇 거래처는 물건, 물건 팔아준다고 온갖 갑질하고 미수 팍팍 깔고 씨씨티비로 다 확인했는데도 물건 안, 안 왔다고 딱 잡아떼고 한마디로 장난 아닙니다. 물건 가져가고 돈은 왜 이렇게 안 주는지 미수가, 미수가 아파트 한 채 값 정도 깔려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편하신 분도 다 제복을 주는 권능을 가진 부처님이신데 불공을 잘해야죠. 몇 년 전에 <clears throat> 김을 제일, 제일 많이 팔아주지만 스트레스, 스트레스도 제일 많이 주는 거래처, 거래처와 거래를 끊었는데 그의 김 재고가 많이 쌓여갖고 손실을 많이 받습니다. 한 삼천만 원 정도 손실을 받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통하여 큰 깨달음을 얻었는데 뭐냐면은 사물을 관찰할 때 한쪽 면만 보지 말고 전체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물 전체를 보는 것이 통찰력이고 지혜인데 그 당시에는 지혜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몸도 유익균과 유해균, 유해균이 균형을 이뤄야 건강하듯 장사도 이런저런 손님이 다 있어야 잘 돌아가는 것입니다. 매너 좋고 물건 많이 팔아주고 돈 많이 남겨주는 손님, 손님하고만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미수를 많이 까는 손님도 갑질을 하는 손님도 모두 소중한 인연이, 인연이라 생각하고 생각하며 불공을 잘해야 합니다. 살점 떼어먹는 손님이 있으면 살점 붙여주는 손님도 있습니다. 사실 인생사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괴로움이 없으면 행복도 없습니다. 번뇌 즉 보리입니다. 번뇌 없인 깨달음이 없습니다. 저도 죽도록 괴롭지 않았다면 아담, 아남교당 와서 마음 공부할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연꽃이 흙탕물에서 꽃을 피우듯이 저도 환경 탓, 환경 탓하지 말고 인연 탓하지 말고 순응하며 감사, 감사하며 장사를 해 나가겠습니다. 저에게, 음, 저에게 물건을 공급해주는 거래처 불공도 주, 중요한데 자리이타의 정, 자리이타 정신은 기본이고 상대를 존중하는 자세를 먼저 선물하고 감사 인사를 습관화하다 보니 상생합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에게 물건 공급해주는 거래처 사장님, 사장님들이 이구동성으로 <laughs> 하는 말씀이 제 돈 먹기가 제일 쉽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다른 말 안 합니다. 어, 귀하고 좋은 물건 싸게 줘서 감사합니다. 그 말밖에 안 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이라고 항상 좋은 물건, 좋은 물건, 귀한 물건은 제가 먼저 차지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 것입니다. <laughs> 세 번째는 직원 불공인데 제 기준을 내세우지 않고 역지사지하여 권위의식보단 동료의식으로 솔선수범하며 열심히 불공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에게, 그 직원들에게 최고 좋은 불공이 뭐죠? 최고 좋은 불공이 뭐예요? 어, 맞습니다. 일 조금 시키고 돈 많이 주면 그게 최고입니다. <laughs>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부부관계가 좋아졌습니다. 부부가 행복하게 살기에 돈을 함께 버는데 돈이 원인이 돼 부부가 싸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맞벌이하는 부부 중에 사이가 좋은 부부는 거의 없습니다. 부부가 같이 일하다 보면 의견이 안 맞고 생각이 틀려 싸우기 쉽습니다. 지금은 마음 깊이 참회하지만 저도 장사 초기에는 내가 옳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집사람에게 화를 많이 냈습니다. 집사람이 맞서는 성격이 아니라 확전은 피할 수 있었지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주었습니다. 십 년 동안 저희 유부녀는 일관되게 집사람에게 화내지 않기입니다. 아직도 가끔 실수를 하지만 늦어도 오 분 안에 사과를 합니다. 사실 이 세상에는 동서남북이 없습니다. 자신을 중심에 놓고 동인이 서인이 남인이 북인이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동쪽이지 모두에게 다 동쪽이 아닌데 다 동쪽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자기를 중심에 놓고 인식한 것을 객관적 진리라고 착각하면 자기가 옳다는 상이 생겨 의견이 틀리면 화가 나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또 사람마다 자신이 자신의 업식을 사물에 투영해 사물을 인식, 인식하기 때문에 사물에 대한 생각과 인식이 다 다릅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하는데 자라탕을 맛있게 먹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자라, 자라를 보면 군침을 흘립니다. 오늘 뱀탕, 뱀탕 뭐 자라탕 다 나옵니다. <laughs> 제가 강연하고 강연 마치고 나서 뱀탕하고 자라탕만 기억하면 안 됩니다. <laughs> 해가 뜨, 해가 뜨고 지니 시작도 있고 끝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해는 뜨지도 지지도 않습니다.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무시무중으로 끊임없이 태양 주위를 돌고 돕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니 생도 없고 멸도 없는 불생불멸입니다.
상대방과 내가 다름을 알아차리고 내가 틀릴 수 있고 내가 아는 지식이 불완전하다는 생각을 가져야 남들과, 남들과 갈등을 빚지 않고 대립하지 않으며 행복하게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전, 전 안다고 해도 제대로 아는 것이 없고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많은 무지렁뱅입니다. 앞으로 내가 옳다는 상을 내, 내지 않고 집사람 말 잘 듣고 명령에 복종하면서 마음의 짐 빚을 갖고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사니 집사람한테 원불교 만나서 개가천선했다는 칭찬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불법을 배, 배워 마음의 기쁨을 얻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가는 곳마다 은혜를 생산하는 개벽성자가 됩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